안녕하세요, 레몬입니다. 스마트스토어 블루오션일까요? 레드오션일까요? 스마트스토어 지금 시작하면 늦었다는 말인데요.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또 내 스토어에 100명 정도는 들어와줘야 한 건의 구매 전환이 일어난다는 말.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상품 200개 정도는 올려놔야 주문 한 건이 일어난다는 말들이 있어요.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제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레몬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 틀린 이야기입니다. 들리는 이야기들은 그저 소문일 뿐 신빙성이 전혀 없습니다. 저는 스토어 시작한 지 5일 만에 첫 구매가 일어났습니다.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상품을 많이 올려놓은 것도 아니고 고작 해봐야 4개였죠. 그리고 제 스토어의 유입수는 그때 당시 진짜 많아봐야 3명 정도가 고작이었어요. 그런데도 구매 전환이 일어났지요. 그때 잘 팔리는 상품을 소싱해서 올린 것도 아니었고 해외 소싱을 해서 가격 경쟁력을 높여놓은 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 무작위로 아무거나 땡기는 걸 올렸지요. 단지 제가 한 것이라고는 키워드 작업 하나 했어요. 그렇다고 해서 상세 페이지를 공들여 작성한 것도 아니었습니다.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소비자들은 꼭 리뷰가 많고 스토어짐이 많은 파워샵에서만 구매를 하는 것만도 아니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저는 컴퓨터 쪽으로는 똥물이에요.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죠. 그런 제가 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키워드 작업만 잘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소소하게 꾸준히 점점 더 많이 구매가 일어난답니다. 나중에 키워드 작업하는 영상도 올려드리겠습니다.